One day, one lesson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배워보실 스케일은요, 일단 그 메이저에서, 메이저 스케일에서 나오는, 그러니까 즉 메이저 키에서 나오는 두 번째 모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그 diatonic 코드에서 일 도는 메이저 세븐, 이 도는 마이너 세븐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마이너 세븐에서 쓸 수 있는 스케일이라고 생각하면 더 쉽습니다. 그러니까 Dorian, 그러니까 마이너 스케일을 쓸 수 있는, 마이너 세븐에서 쓸 수 있는 스케일 쳐보겠습니다. C를 기준으로 쳐볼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C 마이너 세븐 구성음이 다 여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나머지에 이제 텐션과 이제 뭐 avoid note라고 하는 음이 있는데, 일단은 코드 톤과 그 밖에 있는 음이 텐션이라고 하는데, 거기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음인 구성음인 일삼오칠 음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것도 일단 연습 방법은 마이너 세븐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이드 톤인 삼 음, 칠 음을 누르고 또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나중에 왼손 voicing도 설명해 드릴 건데, 왼손 voicing 일단은 가장 코드 톤이 중요한 삼 음, 칠 음을 누르고 스케일을 연습을 하면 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